네, 2국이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있는지 양 팀의 단장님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아주대 단장님 만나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까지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시나요?
지금 1국도 초반은 좀 나빴는데 중반 이후가 좋았습니다.
네. 중반 이후로 어떤 점이 가장 좋았다고 보세요?
예. 글쎄요. 실질적으로는 착각이 있어서 거의 뭐 진바둑이었는데 그 바둑을 또 저쪽에서 좀 잘못 둬주는 바람에 저희가 이길 수 있는 행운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정말 겸손한 모습 <laughs> 좋습니다. 오늘 멤버는 어떻게 구성된 거예요?
전에 이제 저희들이 16강 즐기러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한번 좀 올라가고 싶어서 몇 명 좀 더 보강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우리 지금 열심히 하고 있을 선수들에게 단장님 응원의 목소리 한마디 해주세요.
자기 실력과 욕심 부리지 않고 그냥 더 줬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파이팅하고 끝내볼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지성과 화합의 수다밀레이 제11회 한세실업배 릴레이 대학동문전 아주대와 건국대 16강전 제2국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지금 하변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네, 지금 호구치고 뛰니까 늘고 막은 장면인데 여기서 그래도 늘었어요.
네.
다행이에요. 여기까지 맞았으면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네.
다행히 늘었고 다음에 이제 여기를 찌르고 끊는 단점이 이제 있기 때문에 백도
받아야 할까요?
이렇게 받기에는 좀 억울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까지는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좀 더 효과적으로.
예, 그래야 나중에 좌하귀 들어갈 때도 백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겠네요.
아, 그건 좀 악수인데요. 좌하귀에 다채로운 뒷맛이 많은데 그걸 스스로 없애는 거예요.
네.
조금 아꼈어야 되는데
흑은 치받아서 받나요? 늘어서 받나요?
지금은 두 가지 다 가능한 거 아닙니까?
네.
두 가지 다 가능한 거로 보이는데요.
네. 여기서 어차피 백이 손을 뺄 수가 없다면,
여기가 살짝 신경이 쓰이는 모양 아닙니까?
네.
이렇게 젖히면은 1로 받고 이을 때 젖혀서 예, 끊깁니다.
끊기네요. 네.
그러면 굳이 붙여둘 필요가 없었네요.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백이 한 수 갈 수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인데 이 수로 인해서 좌하귀의 흑의 뒷맛이 많이 보강이 되지 않았습니까?
네.
원래 이제 이런 모양은 여기에 붙이는 게 맥이긴 해요.
네네.
근데 지금은 다 받아주더라도 좌하귀 흑집이 확실하게 굳어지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이 교환이 이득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아. 네. 바둑이 이래서 참 어려워요. <laughs> 그때그때 더 좋은 수가 있기 때문에. 네, 선수들의 표정 아주 심각한데요.
표정만큼이나 지금 머릿속에서 각자 지금 다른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 붙인 게 대학수죠.
네. <laughs> 그렇죠. 아, 역시 받았네요. 네. 하지만 냉정하게 받아간 게 냉정했어요.
자, 지금 날일자니까 바로 지금 젖히는 수가 나갔는데요.
네.
이게 살았다고 가정하면은요, 나중에 늘면은 차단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한 번 더 둬야 한다는 얘기인가요?
아, 아예 먼저 늘어버리네요.
네.
지금 임진영 선수죠? 먼저 늘어서 어떻게 할 것이냐.
연결이 됐냐? 네.
이 안에서 두 집 내고 사는 것은 너무 이상하거든요, 지금. 바깥쪽 이런 데 붙여야 되나요, 백의 입장에서는?
모양이 좀 사납긴 합니다.
근데 사실 백도 여기 젖히면은, 붙이면은 흑도 다음 응수가 까다로워요.
네.
굳이 먼저 넣을 필요는 없었던 거로 보입니다. 우선은 우하귀를 살려놓고 그리고 나중에 이제 맛을 노리면 되는데,
그런데 붙이는 수가 좀 어려워요.
야, 근데 여기 이거 가능합니까? 이렇게 뚫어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반대쪽으로 이어서요?
예. 이러고 같이 탈출했다고 치면은 너무 기분 좋게 뚫은 거 아닙니까?
그렇네요.
백도 이게 저는 가장 먼저 떠올랐거든요.
네.
이 수보다는.
자, 지금 뚫어가는 발상을 할 수 있을지
근데 뚫으면 외길인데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요. 씌워서 잡으러 가는 게 되나요?
좀 떨릴 수도 있을까요? <laughs>
근데 괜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게? 연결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어 보여서 저라면은 그냥 아예 뚫어버릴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참았어요.
아.
이거는 백도 괜찮게 됐어요. 일단 연결을 하면은 워낙에 두텁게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악수가 될 수도 있나요?
지금 이렇게 붙이게, 아, 이거 뭡니까? 지금은 당연히 찌르고 막은 거는 이상해요. 그냥 꽉 있는 게 낫고요.
네.
그래야 나중에 이런 여기서부터 공격을 할 수 있는 모양이거든요.
네.
그리고 여기 막은 것도 이렇게는 붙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최소한.
네, 그쪽을 다 활용을 당하는데요, 흑에게.
어차피 이 귀는 흑이 살아있어요.
네.
네, 지금은 이제 흑도 여유를 찾았죠. 연결을 하면서요. 백에게 잠깐 기회가 왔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봤을 때 흑은 좌하귀 지키고 중앙 쪽으로 연결이 잘 됐습니다. 지금 백이 한 게 없어요. 연결만 했죠. 이쪽도 연결만 하고 여기도 연결만 하고.
네.
훨씬 더 좋았던 기회가 있었을 텐데 돌이켜보면 지금 아무것도 아니고요. 오히려 나중에 이제 여기 쌍립, 뭐 여기나 또는 입구짝까지도 선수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변에 큰 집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얘긴데요.
그렇습니다.
백으로서.
그렇다면은 좌하귀에서도 수가 나는 거는 어려워 보이거든요.
지금은요.
예. 20집 이상은 확보가 됐고 좌상귀도 뭐 한 서너 집 정도, 뭐 거의 합쳐서 35 나고요.
네.
40, 50집 이상은 흑집이 확보가 됐습니다. 근데 백은 집이 그렇게 뭐 뚜렷한 집이 없거든요.
네.
자, 그래서 지금 여기를 뒀는데 그래도 이 수는 괜찮아 보입니다. 차단을 해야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버티겠다는 뜻이에요.
네, 끊는 수를 노리면서
예. 그렇다면 흑도 냉정하게 붙이거나 또는 아예 날일자리에서 뒤로 물러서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물러서야 합니까? 네. 형세 판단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네요.
바둑은 제가 볼 때 확정가는 흑이 많기 때문에 현명한 선택이에요.
네, 오성일 선수가 네, 현명하게 물러섰습니다. 자, 건국대 선수들이 다시 좀 분발을 하고 있는데요.
아주대학교 조금 아쉬운 게 하변에서 기회가 왔었거든요. 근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것은 좀 아쉽고요.
네.
자, 지금이라도 냉정을 되찾고 우변을 일단 최대한 버텨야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변을 최대한 키워서 균형을 맞춰가야 합니다.
키워서. 네. 예. 연기대국이 혼자 두는 바둑이 아니다 보니까 자신이 그리는 그림대로 진행이 된다는 게 쉽지 않죠.
그렇습니다. 예. 물론 이렇게 되더라도 바둑은 확실히 백이 재미는 없어요, 지금은. 근데 그래도 이렇게 버티는 것이 가장 확률 높은 수법으로 보이고요.
네. 네. 역시 우변을 키워가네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가 붙이면 바로 수 아닙니까?
네. 자, 그쪽에 활용 수단이 많은데 붙여서 활용했네요.
예. 여기 젖히면 이걸 끊겠다는 뜻이에요.
네.
끊으면 바로 잡히니까.
근데 이게 지금 못 산다 이거죠?
네.
답답합니다. 그렇다고 여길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여길 먼저 물어봐야겠네요. 백도. 호구 쳐서.
아.
만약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살았다고 치면 이건 그래도 좀 달라지지 않습니까?
네.
조금 이야기가 달라지죠?
네, 그러네요. 호구 치는 수가 좋네요.
그냥 이 쌍립 써서 젖히는 수를 당하면 이거는 앉아서 지겠다는 얘기고요.
네.
여기를 먼저 물어봐서 아, 이거는 괴로워요.
네, 김홍식 선수가 우직하게 연결했는데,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예, 이거 너무 괴로운데요.
흑으로서.
지금은 위태위태합니다. 여기를 받을 수도 없고 단수당하면 너무 아프고.
네.
예, 지금도 역시 이쪽부터 물어봐야 되나요? 괴롭습니다. 지금은 너무 괴로운데요. 아, 여기를 젖혀서 혹시 막아주면 이렇게 호구 쳐서 이런 식으로 타개하는 방법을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그쪽으로 활용하는.
아, 거기까지 뒀어요.
네. 방금 보여주신 수를 믿는 건가요?
아, 근데 이거는 이게 여기가 덩치가 커지면 안 받거든요, 귀는.
네.
근데 지금 대책이 없지 않습니까? 막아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여기서 승부가 나겠는데요.
네. 지금 오성일 선수 정확하게 방향을 잡았고요.
예. 이으면은 백이 너무 대책이 없는데요.
네, 박헌식 선수가 이어가겠죠?
지금 이으면은 제가 볼 때는 이 바둑 거의 끝난 것 같아요. 지금 이거 두 점 잡혀서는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먼저 단수를 치더라도 돌아가면은 이게 잡혀서 안 돼요. 그럼 그냥 꼬부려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길 있고요. 다음에 젖히는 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게 싫어서 이걸 받으면 단수 치고 잡아서 끝나죠.
한 점이. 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우변이 너무 덩치가 커져서 우하기는 오히려 버려도 되는 모양이 됩니다.
맛보기네요. 그리고 우하기도 쉽게 잘 잡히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있는 순간에는 이 바둑은 아주대학교 아주 힘들어졌어요.
네.
예.
박헌식 선수가 좀 장고를 <laughs> 하고 있는데.
근데 너무 오래, <laughs> 예, 너무 오래 들여다보는 게 좀 심상치 않은데요.
네. 그냥 오성일 선수를 믿으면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순서를 착각하고 있거나 또는 이런 거 단수 치는 걸 생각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기만 하면 되는데 지금 임진영 선수 지금 속에서 불이 날 것 같은데요.
잊기 전에 애가 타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자, 돌을 집어 들었는데요. 어디로 가나요?
지금은 사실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임진영 선수 젖혔잖아요.
네.
오성일 선수가 여기까지 쳤거든요.
네. 이어달라는 얘기죠.
예.
네, 오상희 선수가 지금 시계를 보면서 <laughs> 사인을 보냈어요. 선배님, 빨리 두셔도 되는 자리입니다. <laughs> 쉽게 생각하십시오.
근데 제 경험에 비춰보면 여기 당연한 자리에서 들여다보면 꼭 뭔가 사고가 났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바둑 격언에도 장고 끝에 악수 나온다라는 <laughs> 격언이 있는데.
지금 아주대학교는 흑이 있는 순간에 이 바둑을 이기기는 힘들다고 봐야 되고요.
네.
흑이 다른 곳을 두면 기회가 올 겁니다.
네, 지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는데요. 아, 자신이 없어요. 아, 먼저 몰았어요.
아, 이거는 조금 변수가 있을 수 있어요.
아, 그쪽으로 이어버립니까?
그래도 다행히 여기 둬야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백이요?
이걸 이으면 이때는 이쪽 단수 치고 싸울 수 있는 모양이잖아요. 이게 너무 악수라 이선 쳐놓은 게.
네.
근데 지금은 넘어가면은 이 끼우는 거 잘 안 되지 않습니까?
네, 지금 넘어갔는데요.
넘어가면 이건 집으로 너무 손실이 커요. 지금 백은 버틸 수 있는 게 여길 있고 이쪽 이으면은 단수 쳐서 싸워야 되고요.
네.
만약에 이제 여기서 흑이 일로 되돌아가면 그땐 이어서, 물론 이것도 이제 백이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여기가 좀 두터워지면 그래도 중앙을 차단해서 노릴 수 있는 맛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기회가 조금이라도 있을 텐데 이건 다시 넘어가게 돼서 다시 또 백이 이상해졌어요.
아, 네.
집으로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거든요.
너무 빨리 뒀네요. 자, 이렇게.
자, 이제 백은 조금 힘을 비축해야 될 것 같아요. 좀 힘을 비축해서 중앙 차단에 그게 유일한 활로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중앙 끊는 수. 네. 그렇죠. 아직 중앙이 불안하기 때문에.
네, 지금 집으로는 차이가 좀 날 것 같아요.
그쪽으로요?
그 정도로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거 두고 잡겠다는 얘기잖아요.
네.
근데 만약 연결하면은 이 정도로는 저는 재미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원래도 흑이 집이 많았는데 여기 넘어가면서 집이 또 늘어났거든요.
네.
아주대학교는 지금 중앙에 올인 작전을 펼쳐야 돼요. 중앙을 잡으러 가야 됩니다. 뭐 이렇게 붙이고 끊는다던가 해서 어딘가를 끊어서 잡으러 가야 돼요.
네. 만약 선수를 흑이 잡고 중앙을 지키면 백으로서는 좀 재미없는 바둑이 될 수 있겠네요.
아주 재미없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만약 연결이 됐다고 가정하면은 나머지는 약한 것이 하나도 없어요, 흑은.
그렇죠.
그 눈에 보이는 집도 확실히 많고요.
아, 단수까지 몰아서.
좀 불리한 마당에 그런 거 신경 쓸 겨를은 없으니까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흑은 저 같으면 여기 둬요.
<laughs> 냉정하게요.
예.
<laughs>
여기는 이제 백이 두더라도, 아, 지금 먼저 들어가나요?
네, 패를 들어갔습니다.
팻감은 어디다 쓰죠?
자, 임진영 선수 표정이 뭔가 좋지 않은데요.
지금은 흑이 지금 집으로 여유 있거든요.
<laughs>
연결하고 혹시 이 패를 백이 이겨도 별거 없잖아요.
네.
다 받아주면 되니까.
네.
만약에 백이 여기 둬도 그냥 이런 데만 넘어가도 집으로 여유 있는 국면이에요. 근데 지금 사실 바둑이 팻감도 별로 없거든요, 흑은.
백돌이 워낙 단단해요.
굳이 여기에 둬서 만약에 백이 여기까지 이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제는 진짜 잡으러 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임진영 선수가 당연히 여기 패를 들어가니까 지금 <laughs> 얼굴을 한번 쓱 쓸었잖아요.
네. 네, 이래서 바로 연기 바둑이 어려운 건데요. 그래도 호흡을 잘 맞춰가야겠죠. 자, 팻감이 어디가 있을까요?
글쎄요, 저 어디 써야 되나요? 팻감이 없어요. 여기도 없고. 악수 팻감 빼곤 없지 않습니까? 굳이 들어갈 이유가 없는 패인데요. 어차피 백이 먼저 둔다고 하더라도 그렇게 위협적인 곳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백이 단수를 친 거는 어쩔 수 없어요.
네.
백은 불리하니까 예, 조금이라도 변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백의 입장에서는 네.
근데 지금 패를 들어간 것은 너무 빨랐어요.
어떻게 보면 상대의 장단을 맞춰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예. 지금 흑, 실리로 앞서 있는 흑은 우선은 지켜야 돼요.
여기서도요?
아니죠.
네.
지금은 너무 손해라. 지금은 좀 예.
네.
예.
팻감을 써갑니다.
지금 임진영 선수가 고심 끝에 지금 여기를 뒀는데 이게 악수가 될 수가 있는 게 이런 데 자꾸 돌이 채워지면 여기에 끊고 끊는 뒷맛 등 나와서 끊을 때 차이 너무 많이 나지 않습니까?
네. 끊는 수가 생겨요. 네.
예, 이런 데 끊었을 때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맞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건데 어쩔 수 없다고 판단을 한 듯해요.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예, 물론 이제 받아줬는데 이게 원래는 팻감도 잘 안 되는 곳이에요.
아, 그런가요?
예, 이런 데 붙이면 원래 뒤로 받아야 되잖아요. 탄력이. 근데 이제 값어치가 있죠. 연결을 해두면 두텁고, 예, 아래쪽도 있으니까 예.
아래쪽도 좀, 네. 자, 어쨌든 받았고요. 백은 팻감이 어디다 써야 될까요?
백도 뾰족한데 안 보이네요. <laughs>
워낙 그 패의 가치가 커서.
백도 어디 둬야 되나요? 백 오히려 냉정하게 뒤로 물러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거기요?
그거는 패착이죠.
팻감이 됩니까?
빵 따내면은 이걸 다 받아줘도 다 받아주겠습니다. 우선.
자, 끊는 수가 있는데요.
백이 어딜 두더라도 이걸 잡으면은 근데 뭐 아무리 잘해야 비가 아닙니까?
네.
근데 여기 빵 따내만 거는 뭐 집으로 한 사람 한 30집은 돼요.
네.
아, 네, 박건식 선수가 결정타를 두었습니다.
지금은 예, 끝났어요. 백은 냉정하게 그냥 늘더라도 흑이 어차피 이거 안 따내거든요. 아마 중앙 지킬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다시 천천히 추격을 해야죠. 자, 지금은 힘들어졌는데요.
네, 지금 귀를 그냥 잡아야 되는 상황인데, 네.
또 시원치 않을 판에, 잡아도 시원치 않을 판에 아무리 잘해야 빅이에요.
네. 아, 아주대에게 기회가 좀 오는 듯 했는데
네, 지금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여기를 잡으러 갈 수도 없고요. 오히려 백이 더 엷거든요.
위험하죠. 네. 네, 역시 페어대국은 변수가 많습니다.
네, 오성일 선수 이제는 안정을 되찾고 손이 굉장히 빨리 나갔고요.
<laughs> 네.
임진영 선수도 잠시 당황했는데 예, 박건식 선수가 빵 따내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이제 박건식 선수 그 전에 잘못 뒀던 것은 저 따내는 한 수로 다 용서가 됐어요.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축구가 뭐 아무리 못하다가 끝나기 전에 한 골만 넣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박건식 선수 결국은 이게 빵 따내하면서 모든 걱정이 다 사라졌죠, 이제는.
네.
근데 물론 뭐 이렇게 지키는 것도 좋긴 한데 저라면 이쪽 더 튼튼하게.
확실하게.
예. 근데 이제 아마 이렇게 지키고 또 차단하는 것을 노리겠다 그런 뜻으로도 보입니다.
네.
근데 아무튼 간에 이 바둑은 이제는 백이 너무 큰 손실을 입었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넌 거로 보이고요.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원래는 득이겠죠. 당연히 넘어가면은.
네.
근데 지금은 오히려 더 흑을 안정시켜주는 의미가 있어요.
아, 끝낸 약점을 없애서요?
예. 오히려 백은 나중에 더 센 승부수를 날려야 되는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네.
지금 이 정도로는 지불 안 되거든요.
네, 임진영 선수가 이미 계산서가 나왔어요.
네.
박상빈 선수는 돌을 놓는 기백이 아주 좋네요.
<laughs> 네.
일본의 요다 구단을 연상케 하는.
자, 지금 흑은 이제 물론 부분적으로는 여기가 좋지만 여기 잡는 것도 안전하고요.
네.
우상귀 붙여서 넘어가는 것도 굉장히 큰 끝내기입니다.
네.
아, 이거는 끊어달라는 사인이 왔나요? <laughs>
아,
이걸 끊고
중앙이 또 불안하니까.
여길 끊어라 그런 사인이죠, 이거는.
네.
어차피 여기 찌를 때 받으면은 두 점이 잡히니까 부분적으로는 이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네, 네.
늘어서.
여기서 끝을 보겠다.
예.
막상 곤란한 것 아닌가요?
근데 뭐 백은 어차피 바둑은 졌으니까 무조건 막아야죠.
네.
오히려 변수가 생기면 백의 입장에서 환영이죠. 어차피 지금은 뭐 집으로는 여유 있게 지금 흑이 앞서 있는 상황이니까 굳이 끊을 이유도 없어요.
네.
흑의 입장에서는 원래는요.
자, 끊어갔습니다.
예. 왜냐하면 뭐 예를 들어서요.
네.
뭐 이런 거 그냥 단수 다 쳤다고 치고, 예를 들어서 뭐 단수 치고 뭐 이런 데 호구 쳐서 괜히 중앙 끊길 수가 있잖아요.
또 중앙. 네, 그렇죠.
굳이 이렇게 앞서 있는 상황에서는 할 이유가 없어요. 특히 페어 바둑의 특성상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니까 최대한 앞서 있는 쪽에서는 최대한 안전하고 두텁게 둬야 돼요.
네.
원래 개인전도 이제 바둑이 좋을 때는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데 페어 바둑은 특히나 더더욱 조심해야 돼요.
네네. 더욱더. 네, 그렇죠. 자, 끊어간 수가 결정타가 될지 아니면 오히려 변화를 주게 되는 원인이 될지요.
네, 뭐 모양이 워낙에 튼튼하기 때문에 흑이 뭐 이상하게 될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만은 굳이 뭐 많이 이겼는데 이렇게 할 이유는 없다 이거죠.
네.
이제 그런 이야기죠.
네. 그렇죠. 김용상 구단이 굉장히 강조하시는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요.
네,
이겨 있는 쪽에서는 굳이 변화를 줄 필요가 없다.
네, 그렇습니다. 특히 페어 바둑에서는 더더욱 신경을 써야 돼요.
네. 그래도 막상 끊어오니까 백으로서는 좀 갑갑한 것 같습니다.
우선 단수를 쳐서.
네. 활용이죠.
그렇죠. 백은 어쩔 수 없어요. 중앙에서 이제 뭘 해봐야 되는데 근데 잘 안 될 것 같습니다. 생김새가 워낙에 튼튼하게 다 연결이 잘 돼 있는 모양이고 또 그 전에 이제 붙이고 단수 친 것마저도 흑을 튼튼하게 해준 이적행위가 됐죠.
네. 그러게요. 흑이 호구를 치면서 이미 연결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바둑은 이제 3대3, 개인전 3대3 대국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건국대가 거의 승기를 잡은 상황이고요.
네.
16강전에 들어오면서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네, 요거는 <laughs> 이건 약간 실수예요. 입구자로 빠져나가는 게 훨씬 낫죠.
네. 자충이 되니까요.
예.
네, 흑돌을 잡기는 어렵겠고요.
네, 지금 백은 이제 이런 데 둬서 끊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거밖에 없어요. 집으로는 안 되니까.
근데 끊어도 자체로 살 것 같아요.
아, 요 안에서요.
중앙. 네.
예. 근데 이제 유리한 쪽에서는
뭐라도 해봐야죠.
별의별 생각이 다 드니 저는 그 생각까지 했어요.
네.
방금 전에.
어떤?
이걸 젖혀야 되나까지 생각을 했어요. 이거를 다 단수를 쳐서요.
아.
이 선수가 되면 이제 늘어서 물론 조금 약간 손해는 봤지만 워낙에 집은 확실하게 이겨 있으니까요.
네. 아, 세 점 버리고? 네네.
자, 이거는 이제 받아달라 그런 뜻이죠. 여기까지는 설마 못 치겠죠, 여기.
그러면 중앙을 잡으러 간다는 건가요?
근데 그거밖에 없어요. 마지막 길은.
네.
그거 집으로는 지금 너무 흙이 많이 앞서 있으니까요. 집은 그냥 대충 세봐도 지금 10집, 20집 차이가 아니에요.
네. 우변 쪽에서 너무 흑이 득을 많이 봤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은 좀 심하게 말하면 집으로 차이를 꼭 집어서 물어본다면 한 40집 얘기까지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그 정도로 차이가 납니까? 네. 하긴 우변의 백집이 다 깨지고 오히려 흑집이 더 많이 났으니까요.
원래도 흑집이 많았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수건 던진 거하고 똑같은 수예요.
네.
이제 막으면은 더 이상의 변수가 없습니다. 이 바둑은.
아, 그냥 살기만 하겠다는 뜻인데 마코비치 선수 더 큰 끄내기를 두었습니다.
보따리 내놔라까지 하는데
<laughs>
이거는 원래 여기 둬야 돼요. 왜냐하면 부분적으로도 이게 커요. 예, 여기가 다 보장이 돼서 집이 많이 나잖아요.
두텁고. 네.
근데 102구자 하면은 집도 많이 없어지고 또 괜히 끊기면 분란의 여지가 생기거든요.
네. 네. 임진영 선수도 바로 건너가지 않는 게 바로 그쪽을 두고 싶어서.
네.
네, 그래도 저기는 건너가야겠죠.
아, 이거 <laughs> 이제 오성희 선수 아마 여기로 갈 거예요, 손이.
받아줬어요. 네, 마무리 하겠네요.
그러니까 백도 지금은 여기 받아줄 시간은 없죠. 당연히 이제 마지막 승부수를 해야 되는데, 아, 이건 지금 이 백 아직 미생이다 그런 뜻인가요?
네.
근데 뭐 굳이 바둑이 추궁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임진영 선수 글적글적 하잖아요.
네. 기풍이 달라서 그런 거죠? <laughs>
임진영 선수 이제 계가도 뭐 차이가 많이 나니까 솔직히 계가는 큰 의미가 없고요.
네.
경험적으로 봤을 때 지금은 두텁게 되면은 두텁게만 두면은 쉽게 승리의 길로 가는데, 예, 그것 때문에 아마 이제 글적글적 했겠죠.
네. 그렇죠. 더 확실하니까. 그런데 프로기사들도 또 기풍에 따라서 이런 곳에서 확실하게 이기는 쪽을 두는 쪽도 있고 또 오히려 상대를 잡아서 끝내는 쪽도 있잖아요.
네, 보통 그런데 그건 좀 이제 차이가 적었을 때 이야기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누가 보더라도 월등하게 여기 집에 앞서 있는데, 그렇죠. 여기를 둬야 돼요, 그건. 지금 이렇게 뚫리기만 하더라도 여기 한 15집이 날아가잖아요. 네, 굳이 이런 거 할 이유가 없죠.
네. 지금 그 아래쪽 104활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확실히 살았다고 볼 수는 없는데요. 지금 100은 이제 100의 입장에서는 이것저것 따질 겨를이 없잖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냥 두는 거로 보입니다.
네, 현재는 건국대 승리가 거의 확실시 되고 있습니다. 큰 이변이 없는 한 아마 건국대 아주대 16강전은 3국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요. 네, 마무리 과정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